면접 준비 같은 경우에는 좀 필기 합격 발표 전부터 이제 준비를 그냥 하신 거죠?
네, 맞아요.
네.
아, 그때부터 그냥. 그러면 이제 좀 면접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좀 많아요. 그래서 그러면 경인청 같은 경우 이제 지금 두 분 계시잖아요.
네.
면접장에서 만나셨었겠어요? 아닌가요?
저는 오전이었고 이 친구는
저는 오후였어요.
아,
오후였어요.
네.
예.
오후여서 그러면 또, 아, 그러면은 면접 당일날 뭐 꾸미고 가시거나 막 어떤 분은 메이크업까지 받고 가시더라고요.
네. 아우, 저희 다 했어요.
네. 다 했어요.
<laughs> 다 했어요.
<laughs> 저희 다 진짜 저희 조 다 했어요.
어, 저도 메이크업.
메이크업은 따로 사서로 받고 가신 거예요?
네, 머리랑 이게 평소에는 혼자 할 수는 있지만 당일 아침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네, 네.
괜히 막 뭐 눈썹 한 개 잘못 그렸는데 이거 하나 때문에 신경 쓰여서 떨어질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으니까 그냥 아예 그런 원천 차단 그냥 무조건
음,
네.
샵에 가서 받고 아침에 또 커피도 또 저 진짜 좋아하는데 그 면접 전에 며칠 전에 아예 끊었잖아요.
응.
그래서 목
어, 맞아요. 감기 뭐.
어.
나가가지고 그냥 딱 끊고 진짜 따뜻한 차만 계속 마시고 또 저는 예약했던 데가 좀 일찍 예약이 잡혀가지고 시간이 떴어요, 중간에. 그래서 또 카페 가서 혼자서 가만히 빵 먹으면서 <laughs> 뭐 보려고 이만큼 들고 갔거든요. 근데 하나도 못 보고 빵만 먹고
맞아, 소용이 없어.
아, 그 면접 당일날 뭐 들고 오신 거예요?
그랬어요. 네.
뭐,
그 이때까지 했던 자료 그냥 다 들고 갔어요.
어, 맞아요. 다 들을 것 같아요.
네.
그게 없으면 불안해서.
사전 조사도 썼던 거랑
아,
어.
네. 안 보지만 그래도
어, 안 보지만 있는 게 편해서, 마음이.
네.
음,
갑자기 생각날 때 막
어, 어,
근데
뒤져서 막 꺼내고
어.
하나도 못 봤어요. <laughs> 하나도 못 봤어요.
사전 조사서 이제 봤잖아요.
네.
네.
주제 딱 봤을 때 어땠었어요? 어떤 주제 나왔었어요?
아, 거기가 <laughs> 드론 배송이었거든요. 근데 그때 약간 아, 이제 4차 산업혁명보다는 다른 주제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드론 배송이 나온 거예요.
어, 어, 맞아.
음,
아, 그래서 어떡하지? 근데 4차 산업혁명을 저희가 두 번인가 다뤘었잖아요.
응, 네.
어,
그때 초반에 다루고 후반에 마지막 직전 일주일인가 그 전쯤에 한 번 더 해서 대충은 알고 있는데 근데 다행인 게 뒤에 자료가 다 있었거든요.
또 다, 어, 네. 어, 맞아. 자료가 있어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저는 쓸 때 자료가 다 있고 주제도 뭐 장점이랑 고려사항이랑 뭐 앞으로 어떻게 할지 약간 이런 거였는데 그래서 여기서 제가 자료가 다 있으니까 뭐 따로 쓸 말이 없는 거예요.
응,
자료에서 그대로 그냥 요약해서 목차만 썼어요.
응, 응, 응,
저는 그래서 오히려 어차피 제가 오후니까 면접관이 앞에 똑같은 얘기 계속 들었을 것 같아서 저는 목차 간략하게 쓰고 고려할 사항 하고.
응.
아, 또 경험형 질문도 있고 상황형 질문도
네.
네.
있잖아요.
네.
경험형 질문은 어떤 거를 다 받으셨나요? 면접 때.
경험이
이번엔 그냥 대체적으로 질문이 다 똑같았어요. 드론이 무조건 드론 쓴 거에 대한
음,
음.
그 질문이 나왔고, 꼬리 질문 그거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너가 뭐 조직이나 뭐 어디
꼬리지.
아 조직
동아리에서 갈등 상황이 있었을 때 어떻게 해결했는지에 대한
어, 어,
아 맞아.
질문을 또 했고, 그 다음 또 질문이 과장님이 너 아이디어 마음에 안 들어 해. 어떻게 해결할 거야?
네.
근데 갑자기 국장님이 들어왔는데, 국장님은 네 좋아하는데 과장님은 안 좋아해.
음,
너 어떻게 해결할 거야? 약간 이런 식의 패턴은 다 똑같았어요.
아, 예. 똑같았어요.
어느 지역이든.
네, 질문 내용.
음,
그러면 뭐 상황형 질문은 어떤 걸로?
아, 상황이
상황형
상황이,
아까 그
질문이
네,
국장님,
그랬던
가장.
네.
과장님 그게 상황형
아, 이런
네.
질문이었어요.
식으로. 그러면 딱 이제 면접 다 마치고 기분이 어떠셨나요?
똥콩하게.
잘 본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들으셨나요?
어,
뭐.
아, 저 같은 경우에는 <laughs> 그 전에 이제 그 우황 청심원을 딱 먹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약효가 정말 좋아요.
음,
꼭 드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음,
정말 안 떨려요. 그때 제가 여기 지안에서 이제 김준우 교수님이 모의 면접을 해주실 때 한번 부작용이 있나 없나 그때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면접장 가서도 그거를 복용을 했는데 그게 좀 안 좋은 점이 입 안이 좀 많이 말라요.
음.
음,
예. 그래서 저는 물을 면접 전에도 계속 먹고 갔는데 면접장에 들어가서 이게 입술이 정말 여기 잇몸에 붙은 거예요.
아,
어떡해.
말라가지고.
아, 아, 아,
그래서 말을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갑자기 말을 하다가 중간에 그렇게 돼가지고.
음,
그래서 아, 죄송한데 면접관님 물 좀 <laughs> 먹으시냐고 했더니 면접관님께서 컵에다 따라서 이렇게 주셨거든요.
음, 음.
그래서 마시고 이제 그 다음부터 계속 얘기를 했는데 면접이 끝나고 나면은 정말 안 좋은 기억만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예, 발표 때까지. 제가 그 물컵을 또 안 가지고 나왔어요. 제가 마신 거를.
네.
아,
<laughs> 아,
<laughs> 예, 그러다 보니까 계속 그런 것들이 남게 되더라고요.
음,
예.
맞아요. 답변 못한 것도 만약에 모의 면접이나 저희 연습할 때는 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체국 갔다 오셨어요? 그러면 아 네 제가 뭐 지난주에 뭐 예금 통장 만들러 갔다 왔습니다.
뭐 어디 어디 갔어요?
이런 식으로 좀 길게 말했다면 <laughs> 갔다 오셨어요? 네 갔다 왔어요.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한 거예요, 제가.
<laughs>
약간 그런 것만 계속 생각이 나서 아, 그때 이렇게 좀 더 말을 할 걸, 이때 말을 할 걸, 이 생각만 거의 일주일 내내 했던 것 같아요.
떨리니까.
음,
맞아요. 저도 어쨌든 면접관 분이 두 분 계셨는데 한 분은 좀 말 친절하게 하시고 한 분은 좀 까탈스러우신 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마저도 다 반응들이 그래 너 말해봐라 <laughs> 약간 이런 거지 뭐 나를 되게 좋게 본다던가 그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그래서 말하면서도 뭔가 죄송합니다 해도 제가 직접 거기 우체국에 들어가게 되면 더 열심히 하겠다 이런 어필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냥 죄송합니다 끝 이렇게만 되는 거예요.
음,
뭔가 뭐를 더 못하고 막 그래가지고 되게 우울했어요.
맞아, 연습한 대로 안 돼.
시험 못 봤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네 그랬었어요.
아, 맞아요. 진짜 아직
그래.
면접관은 몇 명이고 몇 명이 같이 들어갔어요?
2대 1이에요.
예, 두 분.
면접관이 두 분, 이제 면접자 한 명.
혼자 들어.
아,
거의 한 30분, 넉넉 잡아 30분? 25분에서 30분인가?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한 사람당.
음,
그 서로 아시는 사이신 건지
아, 저희 같은 면접 스터디였어요.
아,
조장님.
교수님이 잡아준.
지안에듀 면접 특강을.
예,
네네.
네네.
예,
김준호 선생님 패키지를 들으면 면접을 책임져 주십니다.
학원에서 하시는 분들. 근데 교수님 이번에 되게 새로운 걸 또 많이 시도하셨거든요, 저희 때. 그래가지고 저희 우정박물관 가는 것도 원래 저희 조에서만 가려고 했는데 교수님이 각 조별 단톡에 다 들어와 계세요.
맞아. 따라오셨어요. 응,
그래서 한번 보시더니 갈 거냐면서 그러면 다른 조 더 붙여가지고
응, 응,
음,
가세요라고 했는데 교수님도 마침 시간이 돼서 또 같이 오셔가지고 같이 관람하고
응, 응. 맞아요.
음, 음,
이런 것도 되게 있었고요. 그래서 교수님이 어떻게 관계자 연락해가지고 저희 거기서 밥도 먹고 이랬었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모의 면접도 저희가 약간 해달라는 식으로 막 교수님한테 계속 쫄랐던 것도 있어요. 막 교수님이 막 힘들다고 몇 분 조금만 하겠다 했는데 저희가 그래도 10분씩은 해달라고 막 해서 이틀 나눠서 거의 하루 종일 면접을 보셨거든요, 교수님께서.
음, 음,
응.
그래서 그 부분이 되게 감사드리고, 네.
네.
아, 맞아요. 김준호 선생님이 좀 AI 같지만 <laughs> 마음은 되게 되게 인정 많으신 것 같아요.
아, 아,
그거 딱
어,
맞아.
맞아요. 그걸 나중에 느꼈어요.
맞아요. 어.
처음엔 AI 같다고 느껴졌거든요.
전 필기시험 끝나고 마음을 너무 잡지를 못하니까 그냥 이제 특강을 하신다고 하길래 한번 들어야 되겠다 하고 학원을 처음에 왔는데 저기 앞에서 제 점수를 물어보시는 거예요.
<laughs>
제 점수가 그때 당시에 그 이제 어떤 사이트에서 점수 예측을 하는 것보다 낮은 상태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좀 불안한 마음이었기도 했는데 점수를 물어보셔서 사실 되게 창피했는데 교수님께 그 전날 미리 여쭤봤거든요. 제가 이 사실은 커트라인보다 점수가 낮다.
음, 음,
가도 되냐 했더니 아 당연히 오시라고 해주셔가지고 오게 됐는데 또 첫 강의 오리엔테이션 때 교수님께서 아, 지금 커트라인에 걸린 사람들이 이번 시험이 어렵기 때문에 더욱더
음,
음,
빨리 이거를 준비를 하셔야 된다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감동을 받았고 그때 준비를 안 했으면 제가 이 자리에 없을 것 같다는 예, 생각을
맞아. 최대한
맞아, 올해
했었어요.
미리미리,
준비해서 더
예.
미리미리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미리 준비하신 분들이 다 붙으셔가지고, 예,
응, 어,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1, 2, 3조가 있었는데 3조가 다 붙었거든요.
세조가. <laughs> 네.
어,
전원이.
한 조에 몇 명이에요?
5명,
다섯, 여섯 명?
6명.
여섯
6명 정도?
예.
명?
그래서 되게 많이, 거의 다 많이 붙긴 했는데 특히나 실강에서 1, 2,
어,
예.
3조는 다 붙었어요.
어, 네.
그래서 교수님도 역시 일찍 준비하신 분들
네, 맞아요.
어, 예.
잘하신다고.
음,
일찍 준비하는 게.
또 면접 준비할 때 되게 힘들어요. 교수님이 자료를 진짜 일주일에 폭탄처럼
엄청, 맞아요.
맞아.
던져주시거든요.
<laughs> 하루도 못 쉬고,
이거를 그러니까
어,
일요일도 못 쉬고.
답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질문만 줘요. 질문만 주고
아,
알아서 해라.
답은 알아서 조 안에서 정하라고.
<laughs> 응,
근데 이거를 또 억지로 계속
아,
응.
맞죠? 우리 모여가지고.
뭐 개 끌듯이 막 이렇게 <laughs> 끌려가듯이 했어요.
<laughs> 정말 끌려같이 했는데 이게 딱 한 일주일인가 2주일 정도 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어떤 질문도
응.
아,
어.
다 대답이 나오더라고요.
멱살 캐리 같은 거네요.
아유, 진짜.
<laughs> 그냥,
네네. 그냥 후, 그렇게 해서 막 이러면서 <laughs> 예.
끌려가다 보니 이제 자동으로.
끌려가듯이 했어요.
<laughs>
어,
그렇게 억지로 해야 될 것 같아요.
클로징 멘트를 하나 좀 부탁드리고 싶어요.
이거 클로즈업 되나요?
네, 괜찮으실까요?
<laughs>
괜찮으실까요?
어떤 걸 말해야 돼요?
지안에듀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거를 좀 <laughs> 괜찮을까요? 지안에듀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거 같이.
오른쪽부터 할까요, 그러면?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네.
어떡해요?
이거 말 못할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안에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지안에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게 제일 부끄러운 것 같아요.